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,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, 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.
어, 데니 씨, 크리스마스는 어떤 종교적인 의미를 떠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네.
저는 바람이 하나 있어요. 올해 크리스마스는 꼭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어요.
하얀 눈이 오게.
하얀 눈.
아, 우리 출연자 여러분들도 눈 좋아할 것 같은데 비는 눈 오면 뭐 하고 싶어요?
네.
여자친구 만들 거예요.
여자친구 만들 거예요?
네.
아, 예.
그렇게 쉽게 만들어지지 않아요.
<laughs> 그리고?
네. 범희 씨는?
저도 남자친구랑 데이트,
그럼 딱
어,
뭐 데이트
됐네.
그럼 둘이 사귀면
하시죠?
서로. 예, 사귀면
<laughs>
되겠네.
되겠네.
네, 오!
<laughs> 어?
둘이 잘 만나보세요.
눈 와요, 눈.
어, 눈이에요. 데니 씨가 원하던 눈이 오는데.
그러니까 이렇게 올해 크리스마스가 꼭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어요.
네.
네.
좋습니다. 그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며 저희는 인사드릴게요.
자, 저희는 다음 주 크리스마스 날 다시 오겠습니다.
여러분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아직도 내 맘은 항상 그대 곁에 언제까지라도 영원히. 다시 만나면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하게.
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. 기억할게요.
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
Merry Christmas.